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초대해요.
기사님 안녕하세요.
피곤하면.
우로빠 잘집까지 잘 부탁드려요.
아, 피곤하면 교사하더라.
네, 잘 모시겠습니다.
예. 어쩐지. 나도 뭐 엄지발가락으로서 중심 잘 잡도록. 이게 맞나 이거?
나 맞나? 맞나?
이거 맞나 이거? 왜 이러노?
여기 맞나? 지하 1층인가? 한 칸 더 올라가잖아.
와리가리 많이 하노. <laughs> 커피가 안 나나?
네, 기사님 지하 1층이세요? 잠시만요. 바로 전화 드릴게요. 차 좀 찾고요. 차 어딨지? 아니, 어디 있냐, 이거? 아니, 내 차 어디 있지?
시계가 존나 시끄럽게 하는데 이러니.
예, 사장님. 아, 예. 제가 내려갈게요. 야, 기사님이 나보다 먼저 찾았어, 차를. 가자, 돼지야, 빨리 와라. 빨리 온다, 돼지야. 빨리 온다, 돼지야. 기사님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이거 저희만 찍을 거거든요, 이거. 개인 방송 하면서.
아, 예.
네. 얼마나 걸리죠? 40분.
예, 46.
여러분, 갑시다, 여러분들.
Let's get it.
이런 게 처음이라 가지고 제가 영광이네요.
예? 아, 아닙니다.
아,
춤추는곰돌 아세요?
아니 진짜로 모릅니다.
아, 춤추는 곰돌 못 들어보셨어요?
잘 모르겠어요.
아, 그 사람을 모르세요?
오빠 고인물이에요.
아니, 아, 배트맨이 돼지야?
<laughs> 고인? 예.
아,
유튜브를 잘 몰라가지고
별표 진돌이 별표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기사님 목소리 간지나십니다.
간지나신데요, 기사님 목소리.
아, 예. 고맙습니다. 이따가 꼭 구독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네.
지하 가는 거 아니에요?
오, 반대구나 이거. 제가 지금
사장님, 어딜 끌고 가시려고요?
말라노.
네, 죄송합니다.
<laughs>
아, 괜찮습니다, 사장님.
네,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초대해요.
기사님 안녕하세요.
피곤하면.
우로빠 잘집까지 잘 부탁드려요.
아, 피곤하면 교사하더라.
네, 잘 모시겠습니다.
예. 어쩐지.
오씨.
아이고,
선생님.
야, 다행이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니, 야, 깜짝 놀랐네. 예, 오, 나 사고 난 줄 알았어. 네, 혹시나 뭐 타이어에 문제 있으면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여기서 찾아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아, 맞나. 다 계속 가라.
네.
예, 제가 사드릴게요.
이거 잠시만요. 이거 봐야 될 것 같은데.
뭘 봐요?
아, 타이어 한번 볼게요. 이게 뭔가 덜덜 하는 것 같은데.
한번 봐보세요, 한번. 어떻게 됐어요?
차가 살짝 이게 뭐가 떨리는 느낌이 나서.
<clears throat> 그러니까요. 아까 안 그랬는데.
예, 갑자기 뒤에 한 번만 볼게요.
예, 찍으신다면 확인 한번 주세요.
네.
네. 네. 예, 사장님. 안녕하세요. 이상 있으면 연락을 드릴게요, 사장님.
네네. 네.
네. 네. 아까 기사님이 그 옆쪽을 살짝 박아가지고, 예. 그냥 방송 중이니까 여러분들 제가 이제 화를 내면 안 되잖아요. 좀 황당하긴 했는데 내일 한번 나중에 확인을 한 다음에 처리를 해야죠. 계산할 건 계산했고 오른쪽 그 뒷차.